이육삼. 함수 y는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x 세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켰더니 지엑스가 되었다. 지영은 영. 다음 삼십이일 때 a 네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지엑스를 만들어야겠지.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서 지영은 영이니까 지영은 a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b는 영. 그래서 b는 a 세제곱입니다 라는 식 하나 나왔어요. 자, 다음 안에다 그대로 넣어볼까요? a부터 삼에이의 gx 마이너스 영부터 이에이까지의 fx dx. 자, 이 의미가 뭐냐? 자, 일단 얘 구할 수 있을까? fx 대신 x 세제곱 들어가면 a로 표현되겠지. 자, 이 뜻이 뭐냐면 일단 쓰, 다 집어넣어 볼게요. 응? 여기에다가 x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b dx, 다음 영에서 이에이까지 x 세제곱 dx. 그럼 얘를 쫙 풀면 a에 관한 식으로 막 나올 거라는 거 예측돼? 직접 해볼게. 다음에 적분이니까 이거 적분 어떡하니? 세제곱의 적분 사분의 일의 x 마이너스 a의 네제곱 되는 거 보이니? 이거 육십삼 분 묵은이 참. 음, 이렇게 되는 거 알겠니? 플러스 bx인데 b를 a로 바꿔놓고 가자. b가 a 세제곱 있으니까 여기가 a 세제곱 x, 그 다음에 a부터 삼에이, 다음 마이너스 영에서 이에이까지 이거 뭐냐. 그래서 여기니까 요게 사분의 일 x 네제곱 영에서 이에이, 자는 삼십이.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무식하게 풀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어떻게 풀었어 지금?
좀 다른 그래서
이렇게 풀었어. 그치? 무식하게 푸는 이렇게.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잘 안 보일 거야 아마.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야기한 건 뭐냐면 삼에이가 들어가. 그러면 이에이의 네제곱 사분의 일 곱하기 이에이 네제곱 십육에이 네제곱. 다음 요게 삼에이 들어가면 삼에이의 네제곱. 여기에서 빼기 a 들어가면 제로, a 들어가면 a 네제곱. 여기에서 자 이에이 들어가면 십육에이 네제곱, 사에이 네제곱. 자, 이렇게 해서 푼다고요. 그럼 사에이 네제곱, 사에이 네제곱, a 네제곱, 삼에이 네제곱 빠지니까 요게 이에이 네제곱이 되고 a 네제곱은 십육. 그래서 a는 이에요 라고 풀어요. a 네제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푸는 것도 물론 알고 있어야 돼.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대입해서 푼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 대입해서 푼 걸 말고 살짝만 뭘 좀 기억하면 좋겠냐면, 지금 구간을 보니까 하나는 a부터 삼이고 하나는 영부터 이에이거든? 이런 거야. 정적분의 뜻이. 자, 지금 설명하라고 하는 게 정적분의 평행이동이에요. 정적분의 평행이동. 자, 선생님이 수업 중에는 이 이야기를 지금 처음 하는 것 같네. 정적분의 평행이동을 얘기한 적 없지? 자, 뭐랑 비교하면 좋으냐면 시그마의 평행이동을 떠올려. 시그마의 평행이동. 왜냐하면 integral의 기호가 sum의 약자라 그랬잖아. 응? 시그마의 덧셈의 기호랑 같은 뜻이야, integral은. 그러면 시그마의 평행이동은 뭐냐면, 자, 시그마 여기에 k, k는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있는데 무슨, 무슨 얘기했어? 얘가 바뀌면 얘는 점의 의미고 얘는 에프엑스의 의미니까 시그마 k는 뭐 오부터, 그러면 오부터니까 사만큼 평행이 되겠지? 그러면 십사까지, 그럼 개수 똑같고, 얘가 일 대입하면 일이고 오 대입하면 일 나오려면 요게 케이 마이너스 사, 점은 사만큼 평행이동 플러스 사, 도형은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가는 평행이동이 있었지. 요것도 잘 기억해놔요. 이것처럼 자, 정적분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생긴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응? a부터 b까지에 대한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기 관련 넓이라 그랬었어. 그치? 요 식의 뜻이, 정적분의 뜻이. 그러면 이번에는 이 그래프가 이쪽으로 이렇게 왔네. 응? 그래서 a라는 애가 여기 a 플러스 k, 그러면 여기 b라는 애도 k만큼 평행이동이 온 거야, 도형이. 그러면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k 되겠지, 얘는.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 그대로 평행이동이 왔는데 구간까지도 그대로 평행이동이 오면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값이랑 뭐랑 똑같냐면 a 플러스 k부터 b 플러스 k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k dx 한 게 똑같아. 오케이? 지금 구간을 조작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a부터 삼에이라고 써있는데 쟤를 영부터 이에이라고 바꿀 수 있지. 얘처럼. 자, 그래서 요 녀석을 영부터 이에이로 바꾸면 gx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그럼 뭔 소리야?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지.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갔던 애를, 아, x축으로 마이너스 ay 되니까 여기가 gx 플러스 a가 되는 거지. 즉 gx를 x축으로 에프엑스, <laughs> 에프엑스를 x축으로 a만큼 간 게 지엑스인데, 어? gx 플러스 b. 얘를 다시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오면 같은 위치로 왔네. 대신 y축의 평행이동은 남아있지. 그러니까 x축의 평행이동은 사라졌지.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이 자리가? 에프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그럼 거기에서 영 이 에이 x 세제곱 dx를 빼라는데 이게 에프엑스거든. 그지? 이제 구간이 맞춰졌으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얼마야? 영에서 이에이까지 b dx가 되는 거지. 그럼 아까 b가 뭐였어? a 세제곱이었지. 그래서 얘가 영부터 이에이까지 a 세제곱 dx, 이거는 a 세제곱 x 영에서 이에이 이렇게 해서 푸는 방식이 또 하나 있는 거야. 자, 구간 조작한 거 알아보겠니? 자, 정적분에서는 이 평행이동 잘 써먹어야 된다. 자, 육십오 번 가자. 좀 밀린 것 같은데 이게 뭔지. 자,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은데 뭐가 나왔나? 도함수가 나왔다. 도함수의 그래프가 나왔는데 다음과 같은 직선이야. 자, 원점 지나고요. 일 이 지나니까 요 녀석이 y는 이엑스로 표현된다. 이제 f'-x가 그대로 식이 나온 거야. 육십오 누구? 자, f'-x 알아봤니? 자, 그러면 f'-x가 이거니까 fx 찾을 수 있지. 에프엑스는 integral 이엑스 dx. 그지? 자, 그러면 얘가 x제곱 플러스 c인데 에프 영은 이. 에프 영은 이니까 c는 이지. 여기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인 거야. 그럼 여기 들어가면 되지. x 마이너스 t dt. 자는 영에서 일까지 x자리에 x 마이너스 t 들어가니까 이게 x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이 dt 이렇게 되고, t에 대해서 적분할 거니까 얘가 요 녀석이 문자 주인공이지. 그냥 다 전개한 다음에 해도 돼. 어? 근데 얘를 이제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요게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t의 세제곱에 속적분 마이너스 일 붙는 거 알겠어? 아직은 여기까지 우리 적분 안 했는데 한 번만 보여준 적 있을 거야, 요게. 그냥 해. 전개해. 그냥 전개했어. 한 번에 적분 안 하고. 자, 그럼 이때 t가 있는 애 이 차항, 일 차항 이만큼이 상수항이다. 자, 그러면 적분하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티 영에서 일. 자, 이제 t 자리에 일 넣으면 돼요. 그럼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이 t에다 영 넣으면 영이죠? 그래서 얘가 지금 얘야. 왜? 오케이? 이게 large 에프엑스야. 자, 그럼 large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제 또 다른 문제 된 거야. 주어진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질문이 된 거야. 꼭지점에서 최대겠지? 어? 최소값? 잠깐만. 최소값, 아, 어. 아래로 올라갔지? 꼭지점 구해라. 어, 그럼 이제 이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분의 칠이니까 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칠 해주면 요 녀석이 이제 최소값이 되지. 말해봤니? 이해되니? 육십칠 번. 아유, 편집이 완전히 심해졌네. 점점 내려가고. 아, 진짜 조금 붙어가네. 조금 붙어가지고. 자, 이백육십칠. 다음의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최소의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는데, 다이나믹하구만 수업이 아주 그냥. 어, 문제는 저 정적분 때문에 그런 거죠. 얘를 어떻게 풀 거냐 이런 소리야. 미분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자, 시그마 케이엑스 n제곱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그러면 얘 미분한 다음에 그냥 시그마를 써도 돼요. 시그마를 풀어버린 다음에 미분해도 되고, 적분도 마찬가지야. 이걸 적분을 한 다음에 시그마를 써도 되고, 쫙 풀어서 쓴 다음에 적분을 해도 되는데, 그게 뭔 소리냐. 괄호를 먼저 하는 방식이 두 가지라는 소리야. 저 시그마를 적분하는 방식이 두 가지라는 거야. 시그마를 쭉 풀면 육십칠 재원인가? 네. 시그마를 쭉 풀면 캐리에 일 들어가면 일 엑스 영제곱, 다음 이 엑스 일제곱, 삼 엑스 제곱 이렇게 가잖아. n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게 시그마를 푼 거지. 이만큼을 가지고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dx 이렇게 된 거니까. 자, 얘는 일이죠. 자, 적분하면 x, 요거 적분하면 x제곱, 요거 적분하면 엑스 세제곱, 적분하면 xn제곱, 영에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이분의 일 들어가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세제곱분의 일, 이의 n제곱분의 일, 영 들어간 건 영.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요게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좌변의 최종 결과가 이거야. 이렇게. 그러면 요거 넘어오고 요거 넘어가면 요렇게 되고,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요렇게 되고, 이걸 만족하는 최소한의 n은 n이 육이면 육십사, n이 칠이면 백이십팔. 그래서 최소한의 자연수 n은 칠입니다. 이렇게 찾는 거거든? 이해됐어? 이 과정, 이 과정을 푸는 방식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야. 이 과정. x에 대해서 얘를 먼저 적분을 해버려. 적분을 해버리니까 얘가 x의 k제곱이거든? 응? k 마이너스 일보다 일 크네. k로 나누니까 앞에 약분되고 일 지수 늘어나. 이렇게 쓴 식이랑 같은 거야. 그냥 적분을 해버린 녀석이랑 같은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 들어간 거 빼기 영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 들어간 거 빼기 영 들어간 거 이거거든. 영 들어간 건 어차피 영이니까 얘랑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두 갈래 길 다 이해됐어? 칠십일 번. 어? 칠십일 번 심한데? 누구 질문이야? 두 분 왜 안 했어? 그냥 하지 말라 그랬나? 그랬길 바라는 거지. <laughs> 선생님, 말 풀지 말라 그랬어. 했길 바라는 건데 두 개는 일단 보류할게요. 시간 남았으니까 할까? 자, 일단 할게요. A가 영 이상 일 이하일 때 다음에 정적분의 값을 최대로 하는 A 값인데, 자, 일단 정적분에 지금 뭐가 들어왔어? 절대값 기호가 들어왔지. 그럼 이 녀석을 자체적으로 구간을 나눠야지. 어떻게? X가 A 이하일 때랑 X가 A 이상일 때로 나눠야겠지? 응? 그럼 A 이하면 음수. 아, 음수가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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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과 일 사이에 어딘가에 여기 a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영부터 일까지라는 건 이 녀석 자체를 영부터 a까지 하고 a부터 일까지라고. 아, 아니지. 지금 뭐 하고 있니? 이걸 왜 나누고 있니? x를 보는 거야, 그치? x가 a 이하면 얘가 음수, 얘가 a 이상이면 양수. 음, 자, 이렇게 풀릴 거야. 그 얘기를 지금 같이 해야 되는구나. 자, 그럼 이렇게 돼요. 자, 단순히 한번 생각해보자. a의 값이 영 이상 일 이하니까, 음? 첫 번째, 자, 요런, 요런 거야. 첫 번째, a가 영이면 문제식은 영에서 일 x x 마이너스 영 dx, 즉 영에서 일 x제곱 dx는 삼분의 일 x세제곱 영에서 일은 삼분의 일이야. 응? a가 일이면 영에서 일 x x 마이너스 일 dx. 아, 절대값이지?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x가 영과 일 사이니까 다 양수 음수? 음수지. 싹 다 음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온다고. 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이분의 일 x제곱 영에서 일. 자, 그럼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육분의 일이야. 지금 선생님이 뭘 한 거냐 하면 어떠어떠한 정적분의 값, 정적분의 값이 최대냐 최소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양 경계값을 먼저 확인하는 거야. A가 영일 때, 일일 때 양 경계값을 지금 먼저 확인한 거고, 우리가 미분에서 뭐 배웠어? 최대 최소 하려면 양 경계값과 극값을 확인하는 거였지. 그지? 그러면 이 녀석의 그래프가 이제 영일 때, A가 영일 때하고 일일 때는 이제 배제하고, 나머지 이제 뭐에서 봐야 돼? 세 번째, A가 영과 일 사이인 경우 어떻게 될 거냐를 볼 건데, 그래프로 한번 보여줄게, 얘를. 그럼 이제 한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로 예상을 해. A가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그려져 있나. 자, 이렇게 해서 어, 영과 A에서 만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였는데 걔가 위로 꺾어졌단 말이야. 위로 이렇게. 그런 다음 어, 이쯤에 일 이렇게 있는 상황이거든. 자, 그럼 문제가 원하는 영부터 일까지의 요 녀석 dx는 요 넓이하고 요 넓이를 더한 값이야. 그러면 얘는 뭐라고 풀까? 얘는 뒤집어졌지? 영에서 a까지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a dx가 될 거고, 요 녀석은 a부터 일까지는 그냥 양수니까 풀릴 거란 말이야. 이게 원래 문제가 원하는 식이야. 사이값일 때. 표현 방법 이해돼? 응? 자, 들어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니까 이렇게. 그러면 a 들어가고 빼기 영, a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세제곱 이분의 일 a 세제곱. 다음 요거 일 들어간 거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a. 다음 a 들어간 거 빼기 a 들어간 거 삼분의 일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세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렇게 했더니 요게 마이너스, 어, 요게 육분의 일 a 세제곱이고 요게 마이너스 육, 어, 마이너스 육분의 일 a 세제곱 거기에 플러스. 그래서 요렇게 계산한 게 삼분의 일 a 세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된 게 최종 정적분의 결과야. 그럼 이것의 최대 최소니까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양 경계값 영일 때 삼분의 일, 일일 때 육분의 일. A가 영이면 삼분의 일, A가 일이면 육분의 일에다가 극값 들어가야 돼. 극값. 그럼 얘 미분하면 뭐야? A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A가 풀마 이분의 루트 이일 때 극대극소 나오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요 녀석이 지금 영하고 일 사이에 들어가지. 그래서 이때가 극소야, 극소. 그래서 극소값 A가 루트 이분의 일일 때. 그럼 A에 루트 이분의 일 대입하면 요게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이 값이 문제가 원하는 극소값이야. 그럼 아까 제일 작은 값이 이제 육분의 일이 있는데 육분의 일하고 얘하고 누가 더 작냐? 그거 가지고 비교해야 되거든? 아, 힘들다. 그럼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요게 육분의 일, 이분의 일, 육분의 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요게 삼분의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나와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누가 커? 이게 크지. 극소값, 지금 최소값은 육분의 일이거든? 썩을 문제가 들어왔네, 이 개념. 이 허무한 짓을 시켰어. 경계값이 그냥 최소값 나온 거야. 과정은 이렇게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최대값이 얼마냐 묻는 게 더 자연스러웠을 텐데 최소값 묻는 바람에 경계값에서 그냥 나왔어. 어?
최소값.
아, 최대로 하는 A 값을 구하라구나. 아, 나 왜 이러지? 그럼 얘가 최대지. <laughs> 최대로 하는 A 값은, 어, 잠깐만. 뭔 소리야? 어? 어디 부호 틀렸나? 극대, 극소. 어? 답이 이분의 루트 이야? 나 지금 어디 부호 실수했나 보다. 답이, 답이 영이야? 네. 영이지, 영. 여기 어디 실수했어, 선생님 지금. 이게 지금 극소값 구하고 있는데 극소값이 지금 <laughs> 말이 안 돼. 부호 틀렸어, 어디. 최대가 되는 A의 값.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A는 풀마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게 일보다 작잖아. 이상한데? 극소인데 어떻게 얘보다 크지? 그냥 어디 계산 실수가 있나 봐요. 팔분의 이 루트 이. 아, 여기가 틀렸다. 이게 사분의인데. 아, 여기가 사분의인데 틀렸다. 아, 여기가 틀렸어요. 그래서 이때보다 이게 지금 극소가 들어가니까 어, 이때보다 최대니까 둘 중에 큰 거, 여기서 최대야. 이게 결론이 나네. 마지막에 조금 선생님이 문제를 최소로 접근했다가 지금 잘못 이야기했는데 이해됐어? <laughs> 뭐 이런 허무한 짓을 시켰어요. 칠십이. 연속함수가 다음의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영부터 일까지를 A, B로 나타내라. 자, 일단 요 표현 뭘까요? 하나가 플러스 x고 하나가 마이너스 x네요. 대칭성 얘기한 거 보이니? 어? 누구 대칭? x는 일이란 직선 대칭인 거 알겠니? 일 직선 대칭이다. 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가 A, 영부터 삼까지가 B래요. 자, 그럼 함수가 연속함수인데 대칭이야. y축 대칭도 아니고 x는 일 대칭이야. 자, 그러면 상상해보자. 이렇게 해서 y축이 있고 x축이 있는데 이쯤에 x는 일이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 그냥 떠올리면 돼요. 그래서 x는 일 대칭인 뭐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식 정도로 그냥 상상하자. 이렇게 생긴 게 에프엑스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일이 이쯤에 있는데 일부터 영까지 이 부분의 넓이 관련 값이 a래. 그 다음 영부터 삼까지 영, 일, 이, 삼 여기까지의 넓이 관련 값이 b래. 여기까지가. 자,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라는 것은 영부터 일까지라고 하는 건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걸 원하고 있는데 얘랑 얘랑 지금 넓이가 똑같다, 그치? 응? 그 다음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인 거랑 이부터 삼까지 여기도 같은 값이겠지. 이해되니 상황? 자, 그러면 대칭성을 이용해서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나타내볼까? 그거는 전체의 절반 되니까 요게 이분의 a 더하기 b로 표현될 거란 말이야. 이 부분의 넓이가. 그러면 검은색 넓이 찾는 게 우리 지금 질문이었잖아. 거기에서 a를 빼면 되지? 그치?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요 녀석의 값은 이분의 a 더하기 b에서 a를 뺀 이분의 b 마이너스 a가 문제의 답이 되는 거야. 대칭성을 이용해서 구간의 넓이 관련 값을 찾아내. 이렇게 된다. 자, 질문 마무리.